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이 시간 새벽을 깨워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하게 하시고 주의 말씀으로 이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주여, 우리의 간구를 들으시고 주의 말씀으로 힘차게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성도를 인도하여 주시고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382장, 382장 찬송하도록 하겠습니다. 너 근심 걱정 말아라. 주 너를 지키리. 주 날개 밑에 거하라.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어려워 낙심될 때에 주 너를 지키리. 위험한 일을 당할 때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너 쓸 것 미리 하시고 주 너를 지키리.
구하는 것을 주시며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어려운 시험 당해도 주 너를 지키리. 구주의 품에 거하라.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시편 140편 1절부터 13절 말씀입니다. 시편 140편 1절부터 13절 말씀, 저 한 절 여러분 한 절 하나님 말씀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여, 악인에게서 나를 건지소서. 포악한 자에게서 나를 보존하소서.
그들이 마음속으로 악을 꾀하고 싸우기 위하여 매일 모이오며
뱀같이 그 혀를 날카롭게 하니 그 입술 아래에는 독사의 독이 있나이다.
여호와여, 나를 지키사 악인의 손에 빠지지 않게 하시며 나를 보존하사 포악한 자에게서 벗어나게 하소서. 그들은 나의 걸음을 밀치려 하나이다.
교만한 자가 나를 해하려고 올무와 줄을 놓으며 길 곁에 그물을 치며 함정을 두었나이다.
내가 여호와께 말하기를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니 여호와여, 나의 간구하는 소리에 귀를 기울이소서 하였나이다.
내 구원의 능력이신 주 여호와여, 전쟁의 날에 주께서 내 머리를 가려 주셨나이다.
여호와여, 악인의 소원을 허락하지 마시며 그의 악한 꾀를 이루지 못하게 하소서. 그들이 스스로 높일까 하나이다.
나를 에워싸는 자들이 그들의 머리를 들 때에 그들의 입술의 재난이 그들을 덮게 하소서.
뜨거운 숯불이 그들 위에 떨어지게 하시며 불 가운데와 깊은 웅덩이에 그들로 하여금 빠져 다시 일어나지 못하게 하소서.
악담하는 자는 세상에서 굳게 서지 못하며 포악한 자는 재앙이 따라서 패망하게 하리이다.
내가 알려니와 여호와는 고난당하는 자를 변호해 주시며 궁핍한 자에게 정의를 베푸시리이다.
진실로 의인들이 주의 이름에 감사하며 정직한 자들이 주의 앞에서 살리이다.
주의 이름에 감사하며 정직한 자들이 주의 앞에서 살리이다.
아멘. 오늘은 하나님 앞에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시인의 탄식으로 가득 차 있는 것을 우리는 발견할 수 있습니다. 시인은 왜 하나님 앞에 탄식하게 되었을까요? 그 이유를 알고자 한다면 2절부터 5절 말씀에 그 내용이 잘 나와 있는데요. 이 시간 2절과 3절 말씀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2절과 3절 우리 다시 한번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마음속으로 악을 꾀하고 싸우기 위하여 매일 모이오며 뱀같이 그 혀를 날카롭게 하니 그 입술 아래에는 독사의 독이 있나이다. 여러분, 이 말씀을 봤을 때 우리는 무엇을 알 수 있습니까? 성도는 언제나 악인들의 위협과 공격에 놓여 있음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 성경 다른 본문을 소개해 드린다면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마태복음 24장 9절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때의 사람들이 너희를 환난에 넘겨주겠으며 너희를 죽이리니 너희가 내 이름 때문에 모든 민족에게 미움을 받으리라. 지금 제가 읽어드린 이 말씀은 어떤 내용인가 하면 마지막 때에 대한 예수님의 가르침입니다. 제자들이 예수님에게 마지막 때의 징조는 어떻게 나타나겠습니까? 이렇게 질문을 하니까 주님께서 여러 가지 답변을 하시는데요. 그 중에 하나가 제가 지금 말씀드린 이 말씀입니다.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이 마지막 때에는 예수를 믿는다는 이유로 환난을 당하게 될 것이고 많은 이들에게 미움을 당하게 될 것이라고 주님이 직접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또 이런 말씀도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5장 8절 말씀인데요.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사도 베드로는 성도를 대적하는 마귀들이 우는 사자와 같이 돌아다니면서 성도를 삼킬 것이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성도는 언제나 악인들의 표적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도 악인들은 여기에 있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머리를 겨누고 있고 언제든지 그 방아쇠를 당길 준비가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현실에 대해서 사도 요한이 어떻게 말하는지 아십니까? 사도 요한이 이렇게 말합니다. 형제들아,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여도 이상히 여기지 말라. 그렇습니다, 여러분. 성경은 악인들이 성도를 괴롭히는 것에 대해서 이상하게 여기지 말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신앙생활을 열심히 한다고 해서 악인들의 쳐놓은 함정에 걸리지 않는다고 생각하시면 절대로 안 될 것입니다. 오히려 교회를 다니고 몇 년을 신앙생활 했는데 삶에 아무런 어려움이 없고 이유 모르게 닥쳐오는 악인들의 위협이 전혀 없다고 한다면 그것이야말로 영적으로 심각한 상태에 놓여 있다는 것을 방증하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여러분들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들이 악인이라면 어떠한 성도를 무너뜨리겠습니까? 주일 성수도 제대로 안 하고 말씀과 기도 생활을 엉망으로 하는 그런 사람을 무너뜨리겠습니까? 아니면 지금 여러분들처럼 주일 성수는 기본이고 새벽 예배에 말씀 생활에 기도 생활에 헌금 생활까지 철저하게 신앙생활하는 그런 사람을 무너뜨리겠습니까? 당연히 후자입니다. 저와 여러분처럼 하나님을 깊이 사랑하는 성도가 악인들의 표적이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악인은 가치 있는 성도를 공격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매일 예배와 말씀과 기도로 사는 데로 불구하고 알 수 없는 고난과 역경에 휩싸여도 이상히 여기지 마십시오. 너무나 낙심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하나님을 잘못 섬기고 있나? 내 신앙에 심각한 문제가 있나? 너무나 자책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여기에 있는 우리는 하나님을 대적하는 악한 세력의 숙청 대상 1호입니다. 그래서 악인의 공격을 받는 것이죠. 실제로 성경을 보게 되면 하나님과 깊은 관계를 맺고 하나님을 진실로 사랑했던 수많은 인물들이 나오는데 그들도 악인들이 쳐놓은 함정과 올무에서 빠져나오지 못하는 장면을 우리는 쉽게 발견할 수 있습니다. 바로 다윗이 그렇죠.
다윗은 그의 인생에서 가장 신앙생활이 가장 투철했을 때가 왕이 되기 전입니다. 그런데 왕이 되기 전에 그는 사울에게 정말 끔찍할 정도로 쫓겨다니는 그런 인생을 살게 되죠. 그리고 다니엘과 그의 친구들은 어떻습니까? 다니엘의 세 친구들은 끝까지 신앙을 지켰지만 끝내 활활 타오르는 풀무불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살려주셨지만 맹렬히 타는 풀무불은 피하지 못했습니다. 또 다니엘은 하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지 말라는 법령이 선포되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대놓고 창문을 열고 하나님 앞에 기도했습니다. 그런데 그 결과는 어떠했습니까? 곧바로 사자굴에 들어가게 됩니다. 물론 다니엘도 하나님께서 기적적으로 살려주시긴 했지만 어쨌든 사자굴은 면치 못했습니다. 그리고 또 여러분, 스데반 집사는 어떻습니까? 여러분, 스데반 집사는 어떤 인물이죠? 성령과 지혜가 충만한 사람, 은혜와 권능이 충만하여 그의 얼굴은 천사와 같았다라고 성경이 말을 합니다. 또 사도행전 7장에서 스데반은 아브라함 때부터 그 당시에 이르기까지 하나님의 구원 경륜을 설파했던 아주 탁월한 설교자였습니다. 그런데 그랬던 그의 최후가 어땠죠? 돌에 맞아가면서 처참하게 죽었습니다. 스데반은 죽기 직전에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신 그리스도의 영광을 받지만 그는 끝내 잠들고 말았습니다. 이렇게 성도는, 이렇게 하나님의 백성들은 악인의 공격으로부터 결코 자유로울 수 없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언제나 악인들의 먹잇감, 숙청 대상 1호이며 어쩌면 스데반 집사와 같은 최후를 맞게 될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악인들의 무차별적이고 거센 공격에 놓이고 만신창이가 된다고 할지라도 사실 성도는 괜찮습니다. 열정적으로 주님을 사랑하는 인생을 사는 가운데 고난이 오고 넘어져도 괜찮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 이유는 바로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들을 끝까지 보호하시기 때문이죠. 성도를 보호하시는 하나님께서 악인들보다 훨씬 더 크시고 훨씬 더 강력하며 고통 가운데 있는 우리의 신음소리와 간구소리에 귀를 기울이고 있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은 괜찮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악인의 공격을 능히 이겨낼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6절과 7절에서 시편 기자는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내가 여호와께 말하기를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니 여호와여 나의 간구하는 소리에 귀를 기울이소서 하였나이다. 내 구원의 능력이신 주 여호와여, 전쟁의 날에 주께서 내 머리를 가려 주셨나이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고통과 환난 속에서 부르짖고 기도하는 우리의 음성을 들으십니다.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께서 성도의 머리, 생명을 보호하신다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원인 모를 고통 가운데 계신 분이 있습니까? 악인들의 공격으로 영과 육이 만신창이가 된 분이 계십니까? 그렇다면 여러분, 오늘 이 시간 성도의 기도에 귀 기울이시는 하나님께 나아가 간절히 아뢰기를 바랍니다. 전쟁의 날에 나의 머리를 가려주시고 안전하게 하시는 주님 품에 안기셔서 악인이 쳐놓은 함정과 올무에서 벗어나는 은혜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시간 마지막으로 적용에 대한 메시지를 나누고 오늘 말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13절을 볼까요? 13절 말씀 우리 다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진실로 의인들이 주의 이름에 감사하며 정직한 자들이 주의 앞에서 살리이다. 아멘. 지금 읽은 13절 말씀에서 알 수 있는 것은 시인의 탄원이 감사로 변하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우리는 오늘 들은 이 메시지를 붙들고 어떻게 살아야겠습니까? 바로 감사하며 살아야 됩니다. 나의 고통을 아시고 내 기도에 응답해 주셔서 삶의 어려움을 해결해 주실 그 하나님 앞에 항상 감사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하나님 앞에 살아야 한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 방금 읽은 13절을 주목해 보면 이 시인은 누구 앞에 살리라고 다짐하고 있습니까? 주의 앞에서 살리다. 주 앞에 살 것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부분이 정말 울림 있는 메시지라고 생각하는데요.
여러분, 우리는요, 가끔씩 하나님 앞에 열심히 기도한 뒤에 치명적인 실수를 범할 때가 있습니다. 어떠한 문제를 놓고 나를 힘들게 하는 상황과 그 사람을 놓고 열심히 기도했지만 여전히 문제와 그 상황과 그 사람의 함몰되는 실수를 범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왜 이러한 실수를 범하게 될까요? 그 이유는 딱 한 가지입니다. 내가 악인을 대항하려고 하기 때문이죠. 악인을 대항하는 주체를 하나님이 아니라 내가 되려고 하는 그 마음과 모습이 있기 때문에 실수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에서 시인은 13절의 고백이 있기 전에 어떤 고백을 하냐면 자신을 괴롭게 하는 그 악인들을 향해 저주를 퍼붓는 고백을 하게 됩니다. 그 내용이 8절부터 11절에 잘 나와 있는데 8절에 보시면 악인의 소원을 허락하지 마소서, 9절에서는 그들의 입술에 재난이 있게 하소서, 그리고 10절에는 정말 무시무시한 탄원이 나오는데요. 이렇게 말합니다. 뜨거운 숯불이 그들 위에 떨어지게 하시며 불 가운데와 깊은 웅덩이에 그들로 하여금 빠져 다시 일어나지 못하게 하소서. 와, 여러분, 이거는 거의 지옥불에 떨어지게 해달라는 그런 청원인데요. 혹시 우리 성도님들 이렇게 기도해 본 적 있으십니까? 저는 아직 없습니다. 시인은 왜 이렇게까지 탄원할까요? 여러분, 여기에 나오는 시인의 탄원은 아주 중요한 전제를 깔고 있다는 것을 아셔야 합니다. 지금 이 시인의 고백 속에는 어떠한 전제가 있는가 하면 바로 내가 악인을 대항하는 주체가 되지 않겠습니다. 원수 갚는 일은 나에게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께 속해 있습니다라는 중요한 전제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인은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는 하나님 앞에 살겠다고 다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성도는 악인을 대항하는 주체가 아닙니다. 원수 갚는 일은 우리에게 속해 있지 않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원수를 향해 취해야 할 태도는 딱 하나, 바로 사랑하는 것. 원수를 사랑하는 것밖에 허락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가능하려면 악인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살아야 할 줄 믿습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성도는 언제나 악인들의 위협 속에 놓여 있습니다. 그래서 낭망하고 넘어지고 눈물 흘릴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우리의 삶에 구원의 능력이 되시는 하나님께서 깊이 관여하시고 우리를 붙들고 계신다는 것을 믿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이 믿음을 가지고 나를 괴롭히는 악인 앞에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시는 코람데오의 즐거움을 만끽하는 복된 하루를 살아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간 새벽을 깨워 주님 앞에 나와 주의 말씀으로 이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 성도들은 언제나 악인들의 위협 속에 놓여 있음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깨닫습니다. 그래서 넘어지고 눈물 흘릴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우리의 구원의 능력이 되시며 전쟁의 날에 우리의 머리, 그 생명을 보호하시니 우리는 주님 앞에 감사하며 이제는 악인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살 것을 다짐하오니 주여 우리의 삶을 붙들어 주시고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와 1000번째 헌금으로 그 드리는 그 손길 위에 주님께서 부어주시는 그 은혜의 복락이 충만케 넘쳐 흐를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주의 이름 부르시면서 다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주여.